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학교 5번째 이야기, 내 마음의 밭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나누고 싶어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까지 또 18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인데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귀한 은혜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사진 한 장 보여줄게요. 응애, 응애. 아, 예쁜 아기가 젖병을 맛있게 빨고 있는데요. 어때요? 편안해 보이죠? 아주 평안해 보이고 또 세상을 다 얻은 듯한 그런 편안함 가운데 젖병을 빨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이 아이 대신에 어른 사진이, 그러니까는 만약에 이 목사님 얼굴이 저기 안에 들어가서 젖병을 이렇게 빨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 어떤 생각이 먼저 들까요? 귀엽지 않을까요? 아, 그래? 영상 꺼버린다고? 아, 그래, 아, 미안해, 미안해. 징그러 죽겠다고? 뭐 이런 사진 있으면 뭐 바로 다 찢어버리겠다고? 그래, 그래, 그래. 인정, 인정. 그래요. 그래. 근데 사진이 아니라 여러분, 진짜 여러분이 목사님 딱 방에 딱 들어왔는데 실제로 목사님이 누워가지고 젖병 빨고 냠냠냠 하고 이렇게 먹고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봐. 어? 그 장면을 여러분 실제로 봤다고 생각해봐. 뭐 워낙 제가 좀 귀여워서 좀 어울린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만의 상상이라고? <laughs> 알았어. 그래요. 제가 그런 모습을 보였다면 아마 다음 주부터 여러분이 제 말씀, 제 설교를 듣겠어요? 뭐 그 다음에는 뭐 말씀을 안 드릴게요. 이렇게 어른이 젖병을 <laughs> 팔고 있으면 신뢰 안 가죠? 그리고 마음도 심히 불편할 거예요. 이렇게 자라가야 할 때에 자라지 못하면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영적으로도 같은 원리가 적용되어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이란 이 씨를 우리의 마음밭에 뿌려주시는데요. 어떤 밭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밭이 있는가 하면 어떤 밭은 열매를 아주 풍성하게 맺는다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어릴 때부터 매주 교회 나오고 말씀 듣고 찬양하고 열심히 했는데 영적으로 자라지 못한 어른이 될 수도 있다라는 아주 충격적인 말씀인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적으로도 잘 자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또 영적으로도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농부로 등장하고 계세요. 이스라엘의 농사법은 우리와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먼저 밭을 만들잖아. 그리고 땅을 갈고 그다음에 씨를 이렇게 뿌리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지역은 다 사막지다 보니까 특별히 밭이라고 하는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밭과 같은 그런 땅이 있으면 그냥 무작위로 막 씨를 막 이렇게 뿌리는 거야. 그러다 보면 새가 와서 그 씨가 제대로 묻히지 않은 그 씨는 이렇게 먹어버리기도 하고, 또 가시덤불 같은 데 떨어지면 또 씨가 성장하지 못하고, 또 길가에 떨어지는 씨들은 바람에 날려가기도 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경우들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씨는 바로 말씀을 가리키고 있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 밭은 우리의 이 마음을 가리켜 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농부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밭에 이렇게 지금 뿌려서 풍성한 결실을 맺고 싶어 하시는데요. 그럼 어떻게 하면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걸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해요. 오늘 마태복음 13장 20절, 22절, 23절 말씀에 보니까 오늘 말씀에는 이 세 가지 밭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돌짝밭, 돌밭에 뿌려지면은 그 뿌리가 깊게 내리지 않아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없다고 얘기를 하고요. 또 가시밭에 떨어진 씨는 이 가시가 있으니까 또 잘 자라지 못해요. 하지만 좋은 밭에 떨어진 씨는 30배, 60배, 100배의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이 세 종류의 밭에 동일하게 일어나는 과정이 있어요. 똑같은 과정이 이 세 가지 밭에 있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그래, 씨를 뿌리는 건 똑같잖아. 씨를 뿌리는 것은 돌밭이나 가시밭이나 좋은 밭이나 다 똑같아. 다시 말하면 말씀을 듣는 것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좋은 밭이라고 해도 씨가 떨어지지 않으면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겠죠. 그렇게 1차적으로 중요한 것은 이 씨, 이 열매 맺는 말씀인 이 씨 뿌리는 것인데요. 그것을 오늘 성경 말씀은 이 말씀을 듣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말씀의 씨는 동일한 모든 제품으로 모든 밭에 뿌려진다라는 거예요. 뭐 씨가 우량 품종인지 불량 품종인지 그것은 언급하지 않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인데요. 마태복음 이 13장 오늘 본문 20절에 보니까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러니까 기쁨으로 받는 거예요. 주일날 말씀 선포되어지는 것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해요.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들어야 해요. 여러분 졸고 있어요? 졸고 있으면 졸음을 쫓아내야 돼요. 집중할 수 없으면 막 적으면서라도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도록, 내 안에 심기도록, 내 안에 뿌려지도록 기쁜 마음으로 임해야 돼요. 여러분 집중하지 못한다면, 이 말씀이 내 마음밭에 뿌려지는 것 같지 않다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내 마음밭에 말씀이 뿌려질 수 있을지, 잘 들려질 수 있을지 고민해 봐야 돼요. 찾아야 해요. 그리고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되는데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야 돼요. 오늘 본문 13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좋은 밭은 다른 밭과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 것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래요. 뿌려진 말씀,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듣고 깨닫는 거예요. 말씀은 듣는 동시에 다시 말하면 이해를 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그런 작용이기는 하지만 이 말씀이 이해되어지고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이해하는 것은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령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에요. 성령의 능력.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혜사 곧 하나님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러니까 내 안에 들어온 이 말씀을 내가 깨닫고 이해되어지는 것은 누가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님, 성령님. 이렇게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시는 이 역할은 바로 보혜사 성령님의 역할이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성령님은 돌짝밭에 발생하는 이 환난, 박해, 또 가시떨기나무 밭에 나타나는 염려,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잘 자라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 바로 우리 성령 하나님이신 거죠. 말씀을 이해했다라는 이 말은 이 말씀이 내 삶의 목표, 내 삶의 방향으로 결정되어졌다라는 말과 똑같아요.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이 나의 무기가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밭에 이 말씀이 잘 자라고 있다면 우리는 세상 염려, 세상 근심, 또 여러 세상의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어요. 이겨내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일을 누가 도우신다고요? 맞아요. 성령님께서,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를 돕고 또 격려하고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까요. 사랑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밭은 어떤 밭인가요? 돌짝밭인가요? 가시나무, 가시떨기 밭인가요? 길가인가요? 여러분, 교회 나간다고 친구들의 놀림을 받거나 또 혹은 엄마 아빠의 야단을 맞으면 금방 말씀 듣는 것을 포기하는 돌짝밭은 아닌지 모르겠어요. 또 교회를 다니면서 물건 훔치고 막 컨닝하고 막 이런 것은 기본으로 생각하고 다른 친구들을 왕따시키고 세상 방법대로만 살아가는 가시떨기 밭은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가 좋은 열매, 좋은 밭을 일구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두 가지만 약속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첫째, 예배를 사수한다. 그래, 예배는 절대적으로 사수하는 거예요. 여러분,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렇게 시험 앞두면은 예배 앞에서 내 마음이 막 쪼그라들죠? 그래, 예배 참석하지 않고 공부하러 가야 돼. 공부해야 돼. 또 공부 너무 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예배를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러분, 예배, 말씀 듣는 것을 최우선순위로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복을 주세요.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한번 이렇게 인사해 봅시다. 예배를 사수합시다. 예배를 사수합시다. 예배를 사수합시다. 예배를 사수합시다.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성경을 꾸준히 읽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는 이 말씀의 씨앗으로 시작된다고 얘기를 했죠. 이 말씀이 빠져버리면, 이 씨앗이 빠져버리면 열매 맺을 수 없어요. 자라나기는커녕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 성경 읽는 것을 꾸준히 해야 내 마음밭에 계속해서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는 거예요. 성경 읽기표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성경 읽는 습관을 여러분 어려서부터 가졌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왜 예배를 사수해야 되나? 왜 이 성경 읽기를 해야 되느냐? 여러분, 그래야 우리가 환난이 오거나 시험이 와도 우리가 이겨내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유혹이 와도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내 삶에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혀질 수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영적인 양식으로 내가 굶어 죽지 않고, 내가 육적으로는 키도 크고 머리도 커지지만 내 이 영이 자라나지 못하면 우리는 영적으로 여전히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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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병 빨고 있는 모습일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영적으로도 커야 되겠죠? 그렇다면 끊임없이 이 성경을 읽고 또 예배를 사모함으로 말씀이 내 마음밭에 계속해서 뿌려지고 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될 거라 목사님 생각해요. 여러분, 이렇게 천국의 씨앗으로 여러분은 어떤 밭으로 이 마음을 가꾸고 있나요? 오늘 영상 한 편 보고 목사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천국은 완성된 제품과 같은 모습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은 씨앗으로 주어집니다. 말씀의 씨앗으로 말이지요. 씨 뿌리는 비유에서 천국의 놀라운 독특성을 배웁니다. 사람에게 뿌려진 천국은 마음의 상황에 따라 계속 발전하여 하나님의 세계까지 완성되어 갈 수도 있고, 바람에 넘어지거나 유혹과 근심으로 열매를 맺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반면 옥토에 떨어졌을 때 그 씨앗은 잘 자라서 열매를 맺습니다. 30배, 60배 혹은 100배 상상할 수 없는 세계로 확장되어 나갑니다. 어느 누구도 이 천국을 다 경험한 사람은 없습니다. 천국은 계속 자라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 안에 뿌려진 천국의 씨앗은 잘 자라고 있습니까? 세상 근심과 욕심의 가시 때문에 현재 성장을 멈추고 있지는 않습니까? 계속 자라게 하십시오. 열매 맺게 하십시오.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 열매를 따먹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그래요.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이 천국 씨앗을 우리 마음밭에 잘 심어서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든 친구들, 우리 모든 선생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해요. 오늘 내 마음밭이 어떠한 밭인지 함께 말씀 통해 살펴보았어요. 주님, 우리 안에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밭에 이 씨가 뿌려지는 일들이 있어야 되겠어요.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는 것에 내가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함으로 그 씨앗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래서 결국에 풍성한 열매를 맺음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과 사람 앞에 쓰임받고 인정받는 주의 백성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같은 역사하심이 말씀을 들음으로 또 성령의 도우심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원해요. 날마다 이 일을 기억함으로 내가 영적 어린아이가 아니라 이제 영적으로도 성숙하는 그런 모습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